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격주에 한 번씩 북한에서 온 친구들을 소개하는 콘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콘텐츠들을 올리고 있는 이유는요, 한국에 계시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러한 영상들을 보고 있을 제 외교관 동료 친구들, 또 아직 해외에 있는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드릴 친구는 제가 봐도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입니다. 많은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있는데요. 아주 다재다능한 친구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랩을 하고 춤추는 걸 보면서 아, 의원님 북한에서 그 끼를 어떻게 숨기고 살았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이 동영상에 나오는 이분이야말로 야, 북한에서 저런 끼를 어떻게 숨기고 살아왔을까 하고 싶을 정도로 재미나는 친구입니다. 화가, 래퍼 등 다방면에서 맹활약해서 우리 대한민국 방송에도 아주 자주 출연하는 이런 친구입니다. 저는 이분의 맹활약을 보면서 아직 대한민국에서 적응하기 힘들어하시는 그런 탈북 청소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회에 탈북 청소년들에게 자신감을 가져라. 자신감만 가지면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미술가도 될 수 있고 래퍼도 될 수 있다. 이란 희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탈북 청소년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상관없이 탈북민 모두가 이 자신감 하나만큼은 이분을 롤 모델로 삼고 자신의 길을 개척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요. 제가 지난 4.7 재보궐선거 당시 랩을 해서 태미넴이라고 불렀던 거 알고 계시죠? 이 친구는요, 아오지스웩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
탈북민들의 한국 정착 성공 스토리 북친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이혜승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오지 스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탈북민 출신 최초 래퍼이자 화가인 강춘혁 씨가 성수동 갤러리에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 뜨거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강춘혁 화가님을 모셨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살의 탈북 래퍼로 출연해 잘 알려진 강춘혁 씨는 쇼미더머니 3에서 래퍼로 소개되어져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데요. 2001년 남한에 입국해 대한민국 미술대학의 명문 홍대를 졸업하고 화가와 래퍼로서 활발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사회에서는 자신의 작품으로 자유와 북한의 인권에 대해 알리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오름을 타고 가족 함께 같이 넘어왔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예술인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시회를 열어주셨어요. 이번 전시회는 어떤 전시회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전시의 주제는 각양각색이라는 주제로 자연과 인간의 아름다움, 각양각색의 아름다움과 또 서로 인간과 인간 관계에서 있어서의 각양각색 이런 것들을 풀어내는 작품으로 선보였고요.
네, 전시회를 통해서 전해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각자가 생각하는 가지고 있는 이런 색감, 컬러, 예, 인간이 지니고 있는
우리의 내면은 알록달록 각양각색의 아름다움과 감성으로 담아져 있고 그것을 누군가에게 표현하며 소통하고 싶어합니다.
생각하는 온도의 색깔.
사람마다 빛깔이 있듯이 춘혁 씨의 작품에도 각양각색의 생각과 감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각 작품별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태중에 있는 아기를 표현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작품명처럼 이제 다르지만 같은, 같지만 다른 이런 작품이고요. 좀 상반되게 붉은 컬러가 이제 파란 컬러로 나눠져 있잖아요, 태중 속에.
네.
근데 비록 다른 배경으로 태어났지만 탯줄을 이어진 거는 하나로 이게 묘사가 되잖아요.
단지 남과 북이라는 다른 장소에서 태어나고 자라 문화의 격차가 있지만 우리는 결국 같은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회에 정착한 탈북민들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론 이들을 북한에서 왔다고 해서 빨강색으로 바라보고 있진 않았을까요? 작가는 자신의 정체성을 빨강색도 아닌 파랑색도 아닌 자신의 색으로 비춰지길 바랬습니다.
네, 두 번째 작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 작품 이게 소식이라는 작품명이고요. 제비는 옛날부터 이제 뭐 행운을 물어다 준다, 뭐 소식을 안고 온다, 뭐 봄이면 둥지를 집 앞에 이제 집 위에 둥지를 틀어가지고 같이 살게 되지 않습니까? 마을 사람들이랑. 이 소녀가 이제 제비들을 보면서 손으로 손인사를 하면서 반기는 거고요. 예, 한쪽에는 이제 쪽지가 들고 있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그 고향에 전하고 싶은 뭐 소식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자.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준다는 상징적인 의미인 제비와 쪽지를 든 소녀는 간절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듯 했습니다. 갈 수 없는 고향을 향해 춘혁 씨도 전하고 싶은 소식이 있었던 걸까요?
그 다음 작품 보고 있는데요.
네.
제목이 영어예요.
네네.
근데 I don't 뭘까요? 그 다음
I don't give a 이라는, 예, 삐리릭이라는 제목이고요.
삐리리. 네. <laughs>
이 사회에 왔을 때 처음부터도 그랬지만 자네는 탈북자다, 북한에서 왔다, 빨갱이다, 이런 것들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 색깔 쪽으로 바라보는 우리에 대한 시선, 그런 것들을 이제는 좀 벗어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그림에는 머리가 없는 사내가 있었습니다. 머리엔 마치 폭발하는 듯한 보라색이 넘쳐 흐르고 있었고 자신들의 정체성은 이것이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탈북민을 어떠한 편견에 또 프레임 속에 가둬놓고 그들을 바라봤고 그들은 그것에 대해 강력하게 호소하는 것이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I don't give a, 나는 이거다. 우리의 색깔은 이거다. 니들이 말하는 붉은색과 뭐 파란색도 아니고 우리가 뭐 고집하는 색깔은 이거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렇군요.
예.
이번 작품은 네 가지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서 왠지 뭔가 스토리를 담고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이건 내용을 풀어보자면 이제 북한에 한 소년이 있었는데, 예, 자유라는 단어도 모르고 살다가 자유를 찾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나라를 탈출하게 되고, 북한에서 탈출해봤자 뭐 러시아 아니면 중국 아닙니까?
네.
근데 대부분이 중국 대륙으로 건너오죠. 하지만 그 <clears throat> 두 번째 장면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대륙이라는 것, 중국이라는 깃발 안에 숨어 있지만서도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 사람들의 상황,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결론적으로는 그 사회에서도 자유가 없다 보니까 또 큰 고비와 이런 위험들을 감수하면서 더 큰 담벼락을 넘어서 결론적으로는 한국을 택하게 되면서 모두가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얻는 이런 소년이 되지 않는가. 보라색의 앞에 마크에 이제 영어로 P로 써져 있는 이제 갑옷이 생겨버리는데, 이거는 우리는 보라색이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찾은 우리만의 그 색깔 해가지고 좀 뭐랄까 현대판 히어로?
이 탈북민 최초로 또 힙합 가수로 또 아티스트로 성공을 하셨는데 아직 한국에 오지 못한 청소년들, 북한에 있는 청소년들, 또 해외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특별히 하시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뭐 지금은 뭐 점점 더 어려워지고 한국 오기까지도 너무 힘들고 또 열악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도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와야 된다고 봅니다. 빨리 건너와서 저같이 내 꿈을 위해서 마음껏 표현을 할 수 있는 자기 꿈을 무궁무진하게 펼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
역시 붉은색과 파랑색 또 보라색을 이용해서 작가님께서 표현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또 깃들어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네.
네, 그 다음 작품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작품은 그냥 작품명은 없습니다, 아직.
네.
예, 무제이고요.
두 어린이들이 서로를 향해 달려갑니다. 각자의 다른 색으로 서로에게 다가가는데요. 어른들의 표정과는 달리 아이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통일의 주역의 다음 세대가 맞이할 통일, 바로 이렇게 이루어질까요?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 가운데에 하얀색으로 남겨진 곳을 한번 봐주세요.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날의 통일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그려야 하겠죠?
네, 상상력을 자극하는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 작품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요. 뭔가 또 강렬한 풍자적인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북한에 지금 있는 그 지도자를 한쪽 묘사했고, 한쪽은 골프채를 들고 있는 주인공은 제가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밑에 골프공 대신 수류탄을 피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네.
춘혁 씨는 김정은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수류탄을 골프공 삼아 저 멀리 북한 김정은을 향해 날려버립니다. 또 가운데 파랑과 빨강으로 이루어진 어스름한 색깔은 그만 실수로 물감을 쏟아 형성된 색이라고 합니다. 정말 여기서 춘혁 씨의 무한 자유와 풍자를 추구하는 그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한의 평상시에 있는 그 하모니카 집에 있는 배경을 토대로 지금 만들었고요. 보시면 이제 위에는 이제 기와가 보이고 있고 기와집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벽면이에요. 근데 벽면이 다 뭐 깨지고 부서지고 벽이 떨어지고 막 이런 것들이 나오고.
네.
저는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요. 북한에 있는 밀집 세대, 즉 하모니카를 빗댄 북한의 집을 말합니다. 벽은 균열되고 거미줄도 있지만 낙서와 그림을 그리는 소년은 행복합니다. 그리고 소년의 시선은 천장을 향합니다. 바로 제비둥지를 바라보는데요. 강남으로 간 제비, 즉 남쪽으로 간 제비가 다시 돌아오길 오늘도 내일도 간절히 기다리는 듯합니다. 지금도 누군가 북한에선 남한으로 온 우리의 기쁜 소식을 기다리고 있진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어떤 기쁜 소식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그러면서도 이제 아련하고 굉장히 슬픈 듯한 그런 감정을 표현한 작품이었습니다. 태영호TV 시청자들이 굉장히 이 방송을 많이 시청하고 계세요.
네네.
우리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예. 태영호TV 시청자 여러분, 태영호TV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네, 저도 좀.
우리 의원님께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예, 태영호 의원님, 강남갑으로 국회의원이 되신 걸, 예, 너무 축하드리고 항상 응원한다는 걸 잊지 말아 주십시오. 예.